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얼 종이접기 4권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있잖아요. 이렇게 놀라운 리얼 종이접기 4권 이렇게 써 있고요. 일단 맨 처음 페이지에는 이런 소개글이 나옵니다. 이거요. 이런 거. 그리고 창작은 후쿠이 히사오님의 작품입니다. 네, 풀 먹이는 방법 나오고요. 그리고 기초적으로 만들려면 일단 펭귄 먼저 만들어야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돌고래고, 네, 제가 쥐가오리 이거 만들다가 실패를 좀 해갖고, 네, 그리고 막 이런 뭐 오징어 접는 방법도 있고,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일단 가로 세로 8등분, 아니 가로 세로 8등분 한 다음에 세모를 접고 선에 맞춰서 방석접기를 하고 두 칸 남겨놓고 또 방석접기 한 걸 옮겨갖고 두 칸 남게 접어주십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세 군데 똑같이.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. 네, 제가 여기서부터 좀 어렵더라고요. 6번. 6번은 숨은 골짜기를 빼갖고 위로 V자로 돼 있는 부분을 올려가지고 이런 오징어의 기초 모양을 만들어 놨는데 이게 너무 어려워갖고 만약 어리신 분들은 엄마 아빠랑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문어 접기도 있고 문어 접는 법 공개하겠습니다. 이렇게 개구리 기본형을 접습니다. 그리고 빼고 중간 과정 31cm 종이로 꼭 안 해도 되고 그냥 30cm 종이로 해도 돼요. 해봐갖고. 네, 개접기, 아니 해파리 접기도 알려드릴게요. 대왕 오징어 해파리 접는 거 공개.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. 네, 너무 어렵죠, 이거. 24. 네. <gasps> 대박. 43까지, 43까지, 아, 44까지 있네요. 44. 네, 얼마나 어려우면 44까지 있을까요? <gasps> 대왕 오징어랑 문어랑 그리고 펭귄이랑 그리고 오징어가 그나마 제일 쉬운 겁니다. 그래서 같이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, 만약 이거 문어 있잖아요. 만약 좋아요가 1000개 되면은 이거 접어본 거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